어떤 자매가, 나를 아주 끔찍히도 아끼는 자매가, 신부님 평창, 평창 며칠 전에도 영하 십오 도까지 내려갔거든요. 보통 한 이십 도 내려가, 이십 도. 예, 신부님 그 평창 추운데 잠바, 따뜻한 잠바 하나 신부님 위해서 샀다는 거예요. 보니까 백육십오만 원짜리야. 백육십오만 원짜리. 어쩐지 딱 입는데 느낌이 다르더라고. 근데 저는 두 가지를 생각했어요. 첫 번째는 내가 전국에 다니면서 그냥 평범한 우리 교우들한테 강의하는데 백육십오만 원짜리 옷 입고 다니면서 행복을 과연 이야기할 수 있을까? 그 생각을 첫 번째 했어요. 두 번째는 그 형 생각이 났어요. 항상 장애자들하고 사는 그 형, 양복 두 벌, 맨날 까만 거, 이색 저색도 아니야, 까만 거 입고 다니는 그 형 생각이 났어요. 그 형이 이걸 보면은 나한테 뭐라고 그럴까? 마음에는 너무 들었는데 못 입겠더라고. 그래서 다음날 돌려줬어요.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. 나를 죽이려면은 이런 옷을 계속 갖다 줘라. 내 영혼을 죽이려면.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요. 내가 그 저기 뭐야 그 세일하는 데가 보니까 팔만 원짜리도 많은데 왜 그렇게 비싼 걸 사서 줬느냐? 나한테 정말 선물하고 싶다면 팔만 원짜리 해라. 그랬더니 어제 왔어, 택배로 팔만 원짜리 세 벌이. <laughs> 어제 팔만 원짜리 세 벌이 택배로 왔더라고. 예, 예. 그런데 나를 제어해 줄 수 있는 멘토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